예, 안녕하세요. 해골고인물입니다. 아까 녹화를 사실 이거를 잔뜩 만들어 놓긴 했는데 누가 채팅창으로 그렇고 그런 단어를 좀 뱉으셔가지고 이제 10분 동안 떠들떠들 하고 있었는데 망했어요. 다시 해야 돼요. 예. 일단은 오버드릴 전용 트리를 만들 거예요. 오버드릴은 이제 First World Bank Death Wish라는 높은 난이도와 그거 30분, 오버드릴이 약 2000초죠. 2000초면은 60초, 600초에 10분이니까 6, 3, 18, 100, 1800초에 30분, 나머지 200초, 122분, 32분 20초가 나오네요. 예. 그 32분 20초 동안은 기본적으로 버텨야 되고, 그 전에도 이거를 충분히 버텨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문 앞에서 존버를 해야 되는 상황이 많죠. 그렇죠. 어떻게 들어야 되지? 그냥 아나키스트에다가 이렇게 들고 이렇게 이렇게 들고 하면 되나? 아니면 여기다가 센트리 건을 들고 한번 해볼까? 지금 그게 제가 지금 그걸 고민하고 있는 거거든요. 일단은 아나키스트를 쓰긴 쓸 거고요. 그라인더는 조금 이제 데스위시에선 좀 빡세다고 보면 되죠. 센트리면 뭐 물론 그라인더도 그냥 가볍게 데미지를 받긴 하는데 가벼운데 센트리를 쓰면은, 근데 뭐 센트리가 없을 때 그라인더는 좀 위험하죠. 센트리 그라인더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안정적인 아나키스트로 갈 거고요. 보조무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고민을 하고 있어요. 소위 유탄으로 이 입구를 막아놓을지 아니면은 이제 이 뭐지 이게? 그래, 고폭성 탄환으로 가방을 좀 더 빨랑빨랑 옮길지 그런 걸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데, 뭐 해골고인물이는 좀 쓰레기니까 이기적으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죠 뭐. 고폭성 발각도는 싫어. 이럴 땐 용숨을 들어야지. 자, 용숨을 들었어요. 이제 발각도를 좀 결정하면 돼요. 만약에 발각도를 치명타를 넣을 거면은 이렇게 발각도 그림 이렇게 넣고, 치명타 난 필요 없다, 그냥 샷건딜로 충분하다 하면은 이렇게 할 겁니다. 근데 뭐 사실 일단 이렇게 한번 찍어보자. 이렇게 찍고 스완송은 지금 굳이 필요 없지. 아, 근데 이렇게 찍으면 딜 오지게 박힐 것 같은데. 야, 됐다, 됐다. 딜 이거 오지게 박힌다. 이거 빼고 이렇게 인스파이어는 솔직히 한번 찍어줘야 되고, 양심적으로 개쓰레기 아니면 찍어줘야 되고, 요거 하나 찍어줘야지. 인지를 만들어가지고 이제 은행 뒤쪽으로 살짝 옮겨주는 건 해야 되겠고, 이제 안정적 사격, 그리고 인포서, 이건 뭐냐? 이거? 이거 되게 좋죠.
이렇게 에이스까지 찍어주세요. 가방이 엄청 많고 금괴는 특히 무겁기 때문에 이거를 찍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충격과 공포, 불사이, 용숨 들었지 내가? 굳이 충격과 공포 필요 없지. 쉴드를 잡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샷건의 스킬 찍을 게 좀 모자라긴 한데, 아, 이거 찍어야 되는데. 아, 이런. 오버드릴은 요 드릴 스킬 안 먹어요. 씹어요. 오버드릴과 이 드릴은 전혀 상관없습니다. 이거 괜히 찍지 마세요. 안 돼요. 해골 고인물은 오버드릴을 약 4번 정도는 플레이를 해봤어요. 방탄조끼 필요 없으니까 요거 빼고. 그렇게 많이 플레이를 안 해봤죠, 예. 아, 뭐 하나 빼고 싶은데 여기 있는 것들도 너무 쓸데없이 딜이. 어허, 참 애매하구나. 잠깐만. 이렇게 하면 은폐도, 오! 6까지 갔어, 6까지 갔어. 발각도 붙어있지. 용수에 붙어있나? 하, 안 붙어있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오케이. 이것도 뺐고. 끝났어, 끝났어. 조졌다. 어딨지? 아, 여기 있다. 아, 이걸 찍어야 되는데. 1포인트! 1포인트! 딱 하나! 아, 이거 뺄까? 달리는 동안 회피율이 10만큼 증가합니다. 아나키스트인데 굳이 10%를 넣을 필요는 없겠지? 아, 근데 양복이라 좀. 양복은 의외로 아나키스트여도 회피율이 되거든요. 여기 보면은 회피율이 약 5네. 응, 아니야. 회피율 꺼져. 6. 됐다. 이렇게 찍고, 나머지 2포인트로는 요런 자잘한 스킬 같은 거를 좀 찍어주면 괜찮겠네요. 아, 요것도 찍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아킴보 4포인트, 5포인트. 이거를 빼야 되나? 아, 안 빠지네. 글쎄, 뭐를 빼야 되지? 이거? 재장전 속도, 데미지, 데미지, 치명타의 2배. 어떻게 해야 되냐. 치명타의 2배면 데미지가 엄청 많이 들어가거든요. 이 정도면 이제 데슨 뛰어도 상관없을 정도의 트리예요, 이게 사실은. 일단 한번, 굳이 인지를 만드는 건 없으니까 아이스픽. 아이스픽으로도 충분히 인지를 만들 수 있어요. 한 대 툭 때리고 하면 됩니다. 아니, 아니야. 오프라인, 오프라인.
자, 일단은 알래스칸 딜이 이제 이 적들이 바로바로 나오죠. 이걸로 빌드를 몇 번 테스트를 해본 다음에 여러분들은 지금 해골고인무리가 여러분들한테 알려주는 스킬 트리를 하나부터 10까지 짜고 있는 걸 직접 보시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검토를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시작을 해가지고 알아보고 확인하고 또 수정할 거 수정하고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트리가 하나 가는 겁니다. 로그 트리 하나 만드는데 1시간 걸려요, 저. 이런 걸로 막 빌드 테스트하고. 방금 전에 있던 건 이제 무기 같은 걸 이제 다 픽해놓고 퍽 덱도 다 픽해놓고 그래서 그렇지 엄청 오래 걸립니다. 여러분들께 가는 트리가 되게 오래 걸리는 거예요. 그만큼 이제 해골고인무리가 다 엄선을 해가지고 불도저 엄선을 하고 테스트하고. 오, 깜짝이야. 왜 도저밖에 없냐. 어허, 딜이 헐. 세 방 맞았는데 암호가 다 까요. 째껴 째껴. 인질은 일단 안 써도 만들어 둬요 그냥. 팀원들이 나중에 쓸 수도 있고 하니까 나쁘진 않은데? 응, 나쁘진 않다. 일단 딜은 이 정도면 됐고, 그렇게 나쁘진 않네 진짜. 버티는 거, 버티는 거. 회피율은 일단 아예 없고, 탁 맞으면 이만큼이면은 이제 5대쯤 맞으면 다 까일라나? 클로커. 도전 안 돼요, 도전 안 돼요. 도전 예외입니다. 아마 다 까였죠 지금 도저한테 맞아가지고. 봐봐요, 지금 도저가 극딜입니다 진짜. 그럭저럭 버텨주네요. 그래도 됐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하죠. 이제 뭐 이동할 때 가끔가다 용숨 갖다 째끼면 되고, 아하, 따로 챙길 게 있나? 여기서? 이것도 충분하고 이것도 괜찮고. 이제 해골고인무리가 마지막으로 다 된 것 같으니까 퍼스트월드 뱅크에서 이제 오버드릴 팁을 알려드릴게요. 팁만 알려드리고 저는 끌 겁니다, 이제. 자, 일단은 매니저를 일단 먼저 찾기 전에는 loud로 바꾸면은 좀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저처럼 발각도 낮은 치명타를 쓰는 사람들이 먼저 들어가가지고 key card를 찾게 해요. 그 다음 가는 거예요. 그게 제일 편하지. 이 팀원 중에 만약에 전부 다 75면 어쩔 수가 없어. 쏴 끼면서 들어가야지. 근데 그게 아니면은 이렇게 치명타 찍은 이 발각도가 낮은 사람이 우선적으로 이렇게 슥 들어가게 해줘요. 마스크만 안 쓰면은 아무리 스킬 트리가 loud 세팅이어도 이제 앵간히 버틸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첫 번째 해골 고인물의 뱅크 매니저 찾는 팁. 여러분들 절 보면은 한다는 말이 이거예요. 어떻게 뱅크 매니저 이렇게 빨리 찾아요? 이게 되게 많거든요, 질문이. 여러분들은 그냥 이렇게 들어가긴 하는데 그냥 들어가면 안 돼요. 무식하게 들어가니까 오래 걸리는 거지. 뱅크 매니저 스팟을 봐야 돼요. 이쪽에 들어가면 저 앞에 저기 지구본 밑에 큰 거, 그 다음 저 지금 가드 지나가는데 저 옆에 뒤쪽에 한 명 있어요. 여기 없으면은 이제 이쪽으로 살짝 가면서 여기를 봐줍니다. 저기 전등 있는데 유리 쪽 유리창에 저기 있어요. 저기 지금 숫자 뜨는데 저기 있어요. 그 뱅크 매니저가 저기 없으면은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면서 여기가 금고인지 책장 컴퓨터 있는 데인지를 봐줍니다. 여기가 만약에 책장이 있는 데면은 저쪽 반대쪽에 금고가 있으니까 저기에 이제 뱅크 매니저가 없는 거예요. 가끔가다 저쪽에 책장이 있으면은 이제 저쪽 책장이 떠요, 뱅크 매니저가. 그래가지고 그걸 주의해 주시면 되고요. 이쪽이 만약에 이렇게 금고면은 이렇게 뒤로 올라가는 길에 이쪽을 봐주면서 올라갑니다. 저기 지구본 쪽에서 여기까지 올 정도면은 뱅크 매니저 이렇게 왔다 갔다를 해요. 저기 끝에서. 그럼 그때 보이면 바로 이쪽으로 이렇게 쓱 가면 되고, 없으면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쓱 와가지고 아까 여긴 없었죠? 무시하고요. 이쪽으로 살짝 피해주고. 그럼 이제 스팟은 두 군데밖에 안 남았네요. 이곳과 요 밑에랑 저 앞에. 예, 여기 있네요. 뭐 이렇게 슥 봐주고, 그 다음 여기서 이렇게 슥 봐주면은 저기 요 밑에 떠요. 여기 의자 있는데. 그리고 이제 이렇게 와주면은, 그리고 자, 일단 보세요. 오, 엎드려 엎드려. 오버드릴을 할 때는 되게 조심을 해야 돼요. 얘들을 그냥 웬만한 loud 할 때도 전 죽이는데 죽이지 마요. 죽이면 안 돼요. 이렇게 최대한 이렇게 한 다음에 에헤이 참. 이렇게 해준 다음에 꽝 하고 여기서 제압을 해요. 얼른 제압을 한 다음에 묶어. 얘들은 일단 여기다 냅둬요. 웬만하면 안 데려가요, 경찰들이. 여기 있는 애들을 묶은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얘들을 어디로 옮기냐. 탄수급 요 뒤에 여기 이렇게 해놓으면은 진짜 편하죠. 깜짝이야, 얘 뭐야.
Don't move. Stay down, little dog.
이렇게 팀원이 4명이면은 이제 한 명은 요 드릴 갖다 설치를 하고, 드릴 스킬 있는 사람은 이렇게 드릴을 설치를 하고, 나머지 3명은 여기서 이렇게 하고, 나머지 한두 명은 이제 가드를 잡아주면서 이걸 이렇게 옮겨주면은 확실히 편하죠.
Christ, can you move any slower?
그 다음에
Follow me.
일반 경찰이 올 때까지 여기서 이러고 있다가 경찰들이 한두 명씩 슬슬 들어오면은 이때부터 여기 자리를 떠줘야 됩니다. 왜냐면은 경찰들이 이쪽으로 들어올 때 내가 여기 있으면은 이쪽을 우리 거점으로 파악을 하고 얘들이 이쪽으로 몰려온단 말이야. 우리가 이쪽으로 이렇게 떠나 있어도 얘들이 일단 이쪽을 들어가. 얘들이 이쪽 들어가면 어떡해. 인질들 싹 다 풀어주겠지. 그럼 이렇게 노력한 게 말짱 도루묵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인질을 만들어주고, 여기 cloaker spot 지점 조심하세요. 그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시면 됩니다. 뭐 따로 더 전해드릴 팁 같은 건 없는 것 같네요. 그럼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 이따가 해골고인물이가 가능하면은 오버드릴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오버드릴을 시작하기 위한 팁, 그런 거고, 오버드릴은 이제 기본적으로 1시간이 소요가 돼요. 드릴 여는데 30분, 거의 금고까지 들어가는데 10분, 40분, 옮기는데 20분 넘게 소모가 돼요. 1시간은 기본적으로 일단 잡고 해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솔직히 말해서 저 페이데이 영상 10분, 20분짜리 올리는 거 1시간, 2시간 걸려요. 업로드 10분마다 1시간씩 걸려요, 페이데이는. 근데 1시간이면 6시간, 어우, 새벽 동안 업로드 해놔야겠네요. 어떻게 그분들 동의를 얻고 가능하게 되면은 그때 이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